안녕하세요. 큰코골프 신조현 프로입니다. 오늘은 초보 레벨이 좀 벗어나고 하면은 비거리가 멀리 나가는 거에 대한 고민이 많을 텐데, 비거리가 멀리 나가기 위한 여러 가지 훈련법이 있지만 좀 더 세분화해서 거리가 날 수 있는 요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첫 번째로 이제 비거리가 멀리 나가기 위해서 가장 해봤으면 하는 훈련은, 우리가 프로 레벨에서는 사실 몸을 이렇게 많이 써도 당연히 이제 팔이 이렇게 빠른 속력을 이제 내주는 게 당연한 건데, 아마추어 레벨에서는 사실 그게 당연한 레벨은 아니에요. 그래서 지금 이 팔 핸드 스피드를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거에 대한 훈련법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, 제일 첫 번째로는 일단은 훈련이기 때문에 몸을 조금 사용을 안 하고 팔로만 좀 운동을 할 거예요. 그래서 드라이버는 너무 기니까 일단 먼저 아이언을 가지고 채를 이렇게 짧게 잡고 가로 높이에서 좀 운동을 해볼게요. 가로 높이에서는 사실 그렇게 어렵게 운동을 할지 않을 수 있으니까 가로 위치에서 채를 잡고, 여기서 백스윙 할 때도 팔이 좀 구부러져도 되고 대신 몸을 좀 많이 회전을 안 시키고 조금만 시킬게요. 반대편으로 넘어갈 때도 몸으로 이렇게 가지 않고 클럽이 다시 제자리로 와서 반대편으로 넘어가는 이런 동작을 좀 해보고, 이 동작을 더 빠르게 이런 훈련을 조금 해보면서, 아, 이 팔이 이렇게 돌아가는 이 힘을 가지고도 굉장히 빠른 바람 소리를 낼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조금 더 이해를 해보는 연습을 한 일주일 정도를 계속 공을 치기 전에 좀 해보는 훈련을 하다가, 두 번째로는 조금 티 위에 올려놓고 채를 정상적으로 잡아놓고 백스윙은 하프까지만 해도 됩니다. 하프도 아니죠. 사실 몸통을 회전하지 않고 팔로만 한 이 정도 이렇게 올려놓고, 여기에서도 반대편으로 여기까지만. 그래서 이 팔이 이렇게 돌아가는 속력을 가지고 내가 구심축이 돼서 빠르게 이렇게 돌아가는 원심력을 조금 더 이해를 좀 해보면서 티 위에 올려놓고 공을 좀 쳐볼 거예요. 팔 힘만 가지고, 내가 몸 돌리는 힘 안 쓰고 팔 힘만 가지고 아, 빠르게 이렇게 회전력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를 조금 많이 이해를 해본 다음에 몸을 쓰는 건데, 대체적으로 이제 처음 배울 때부터 이제 처음에는 당연히 이제 공을 정확하게 맞추냐 안 맞추냐 중요하니까 팔보다는 몸으로 최대한 보상 동작을 안 하고 이제 이렇게 운동을 하는 게 맞고, 한 중급자 레벨이 됐다면 그 다음부터는 몸을 이용해서 강한 스냅이 나와가지고 이제 파워가 창출이 되는 연습을 이제 조금씩 해야 되는데, 그때에서는 아마 이런 훈련을 좀 해줘야 됩니다. 이 훈련할 때 키 포인트가 첫 번째, 그립의 압력이 생각한 것보다 엄청 약하게 잡아야 돼요. 그 힘이 약해야지 이 손목이 부드러워져서 이 부드러운 손목을 이 축이 돼 가지고 이것이 이렇게 축이 돼서 이 원심력이 이렇게 발생을 할 수 있는 훈련이 지금 이 훈련인데, 이걸 그냥 따라 한다고 굉장히 이렇게 손목이 딱딱하게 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이게 원심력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아예 공을 더 세게 가격하려고 하는 그런 동작이 나오게 될 거거든요. 그래서 제일 첫 번째로는 가로로 채를 좀 짧게 잡아놓고 철저하게 이 팔로만, 절대 팔이 이렇게 나가지 않고 중심축이 남은 상태에서 이렇게 팔이 넘어가는 것을 조금 연습을 한 며칠 해보고, 그 다음에 숙인 상태에서도 몸을 일단 쓰지 않고 팔로만 이렇게 돌아가는 힘을 쓸 수 있다라는 걸 좀 해보고, 그리고 처음에는 이렇게 숏아이언인 머리가 이렇게 무거운 친구로 가지고 연습을 좀 하시고, 여기서 조금 더 훈련이 되면은 드라이버를 갖고도 막 몸을 과감하게 과하게 막 써가지고 이제 멀리 치는 게 아니라 그립 압이 최대한 많이 빠진 상태에서 힘을 모아서 팔이 이렇게 돌아가는 요 속력 가지고도 어마어마한 속력을 낼 수가 있거든요. 이 개념이 좀 이해가 된 사람이 이제 더 고급 그 상급자가 더 된다면 이제 몸을 써서 이제 스냅이 나올 수 있게, 강한 스냅이 나올 수 있게 하는 게 이제 골프의 기본적인 메커니즘인데, 초보 레벨에서 괜히 이렇게 하려고 하지는 말고 초보 레벨에서 좀 더 뭐 기본적인 삼각형이나 축이나 이런 운동이 좀 철저하게 좀 된 사람들이 몸을 사용하지 않고 헤드 스피드를 내는 이렇게 원심력으로 강하게 낼 수 있는 것을, 이걸 이제 로테이션과 릴리즈라고 하는데, 이 연습을 조금 해본 다음에 다시 이제 몸과 같이 이용을 해서 운동을 한다면 아마 헤드 스피드가 좀 더 늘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일단은 오늘 비거리가 많이 좀 더 늘고 싶은 분들에게 해줄 수 있는 조언이 팔로서 낼 수 있는 원심력에 대한 이해를 좀 해보자. 그러기 위한 훈련법들을 몇 개 제가 좀 소개를 시켜드렸고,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키는 생각한 것보다 팔의 힘이 많이 빠진 상태에서 회전력, 원심력을 발생을 시켜서 공이 멀리 나가는 거지, 그냥 공을 강하게 쳐가지고 멀리 나가는 게 아니라는 것을 오늘 시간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여러분이 좀 연습을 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큰코골프의 신종현 프로였습니다.